붙여도 붙여도 뜨거운 햇볕 때문에 자꾸 떨어지는 천장. 채광 때문에 선택한 반투명 지붕인데 색깔 바래는 걸 보니 얼마 못 갈 것 같은 느낌. 색이 더 바래서 부스러지기 전에 페인트를 한 겹 칠할 생각이다. 어디서 새는 거야, 물이? 아, 여기서 새는 거야. 아니, 이거 색깔이 왜 이래? 이게 원래 반투명한 하늘색이거든요? 근데 플라스틱 그 하얗게 변하는 것처럼 허옇게 됐네요. 경화됐다는 뜻인데. 분명히 이거 살 때 유브이 차단되는 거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허옇게 변해버리니까 플라스틱은 어쩔 수가 없나봐. 이게 원래 색깔이고요, 이쪽이. 이게 허옇게 변한 색깔인데 이상하게 여기는 왜 이렇게 빨갛게 됐을까? 왜 여기는 빨갛게 색깔이 변했지? 아, 바르자마자 비 오네. 에이. 필리핀 세부의 파크몰, 콩지랑 솜사탕, 그리고 그레이까지 냥이들의 밥을 사러 새초미와 함께 나왔다.
I'm scared.
왜?
If I do that, they come, they go away.
예쁜데? <laughs> 예쁜데요?
아빠, 아빠, 피카츄.
그레이다, 그레이. 그레이. 그레이가 여기 모델하고 있었군요. 그레이 얼굴 있으니까 이걸로 사야겠다. 그래, this one.
Unsa gani ang kanang la kuan na
이게 오천 원도 안 해요? 좋아, 좋아. 맛있나?
Thank you, Daddy. Thank you, Daddy.
아, 그레이랑 똑같죠? 아, 너무 뜨거워. 음? 어, 땅기 땅기. 그레이 그레이. 응? 응. 아이고 콩지. 응? 아주 다 오는군요. 응? 피나이 아빠 목소리만 들렸다 하면 다들 모이는 고양이와 강아지. 콩지. 땅기 땅기. 집사가 지붕 칠해줄게요. 안 덥게. 연아. <laughs> 여기만 왜 까맣게 변했을까요? 여기에다 한 거라고는 이 안쪽에서 은박지 붙일 때 쓴 그 접착제밖에 없는데 접착제가 이 플라스틱에 스며든 건지 까맣게 변해버렸어요. 일단 잡설 금지하고 해지기 전에 빨리 칠하겠습니다. 언젠가는 이 지붕 전체를 칠할 건데 오늘은 이 고양이들 방만 칠해도 모자랄 것 같아요. 아, 다 칠했습니다. 깜깜해서 티가 안 나네. 아, 혼자서 언제 하나 했는데 막상 또 칠하니까 금방 하네요.
I cook your dinner.
뭔데요?
김치찌개.
저녁 준비를 하는 연지씨. 맨날 간장으로만 요리하는 필리핀 음식을 거의 경멸하다시피 하는 피나이 아빠다 보니 웬만해선 한식을 해주려고 노력한다. 땅이 땅이 거기 있군요. 모기장 때문에 안 보이는군요. 콩지 페인트 칠을 했다냐? 응? 누가 쥐어 파먹은 거 털이 점점 자라내냐? 피부병인 줄 알았더니 아닌가 보냐? 콩지 자전거 타냐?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재밌냐? 아, 왜 내리냐? 쉬고 있는데 건들지 마 인간. 와우. 멋진 포르쉐. 아이들을 데리고 제이파크 리조트 키즈카페에 간다. 주말이라서 좋은 차들이 많이 와있다. 오늘은 오정이 얘얘랑 다같이 뽀로로 키즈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막탄섬 같은 관광지에 살면 좋은 장점, 이런 좋은 리조트들의 시설물을 금방 가서 이용할 수 있다는 것. <laughs> 수영은 다음에. 오늘은 뽀로로 놀러 온 거야. 여기 많이 와봤잖아. 재미없어. 하나도 없어. 재미. 재미 하나도 없어.
One there. More fast.
자, 가자. 오정이랑 예예 왔대.
Okay, okay, wait, wait.
아이고, 오정이. 예예. 아이고, 언니 예예가 신겨주네요.
This one is for the adult, ma'am.
아, that's why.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어른 양말을 신고 있던 오정이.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어. 어. Wow. Wow. 어. 오. 라미? 아이, 여기 숨었나요? 이쁜이들 여기 숨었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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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제! <laughs> 갔어! 예예, already go! Bye bye! Bye bye, yes, yes! Yes! Wait, wait, wait.
<laughs> 이런 곳엔 처음 와보는 오정이. 모든 게 신기하다. 새초미가 째까니만 하던 시절에 처음 왔던 뽀로라 키즈카페. 이제 새초미와 예예는 너무 커서 곧 있으면 여기를 안 올 것 같다. 여기 처음 온 게 불과 엊그제 같은데 빠르게 커버리는 아이들. 벌써 커버린 게 아쉽지만 지금 이 순간조차도 나중에는 그리워하게 될 소중한 순간이다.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 아이 젖어. 그걸 왜 거기다 넣어. 다 젖었어. 벗어. 아이고 오정이도 다 젖었군요. 예제 날링아 뭐? 너? 딜레?
Lingaw ka ba?
오라래. <laughs>